이제 차세대에 세계 살릴 주역이고 세계 복음화의 주역입니다. 우리 렘넌트를 어떻게 키우면 그렇게 차세대 세계 복음화의 주역으로 그리고 세계 살릴 수 있는 주역이 될 수 있게 하느냐. 성경을 자세히 보십시오. 놀랍게도 시대 살렸던 렘넌트들, 렘넌트 때 영적 시스템이 갖추어져 있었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또 많은 불신자들이 생각하는 그런 수준이 아닙니다. 가장 조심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은 자꾸 우리는 너무나 세상 소리를 많이 듣고 세상 뉴스, 세상 책 이런 것들을 지식을 접하다 보니까 아, 우리 렘넌트가 앞으로 이삼칠 나라 세계복음화의 주역이 되려고 하면은 이런 것을 갖춰야 되고 저런 걸 갖춰야 되고 막 많은 얘기들을 듣고 우리도 모르게 그게 입력이 돼 있는데, 성경에 나오는 일곱 명의 렘넌트나 포로시대 렘넌트를 보게 되면은 전혀 그것이 갖춰지지 않았습니다. 어, 요셉 같은 경우에는 뭐 그런 갖출 형편이 못 돼요. 뭐 노예로 팔려갖고 누명 쓰고 감옥에 들어갔는데, 근데 이 요셉 특징이 뭐죠? 바로 앞에 섰을 때에 바로왕이 말했잖아요. 너처럼 여호와의 신에 감동된 자를 어떻게 만날 수 있냐. 그리고 사무엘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그 성전에서 언약 곁에서 늘 생활하며 자랐는데, 사무엘상 삼 장의 일 절에서 쭉 보게 되면은 벌써 그 어린 나이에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잘 알지도 못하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영적 시스템이 갖춰졌단 말이에요. 그리고 십구 절에 보면은 이 사무엘이 한 말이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사무엘상 십육 장에도 보면 이 다윗이 어떻게 그렇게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느냐. 물론 그전에도 하나님 은혜를 많이 체험했고 이미 증거가 있지만은 사무엘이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붓고 난 후에 여호와의 신에 크게 감동되니라.
수금을 타는데 사울왕이 들렸던 악기니 이 악기가 떠나갔더라. 우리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요. 포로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대표적인 예를 들면 다니엘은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에 보면은 영적 시스템이 확실하게 갖춰지는 게 보이잖아요. 그가 죽을 위기에 처했는데도 불구하고 어디 갑니까? 전에 행하던 대로 이 방에 올라가서 자기 집 방이죠. 예루살렘을 향한 거기다가 창문을 열어놓고 감사하며 기도했다. 그 나와 있습니다. 에스더가 큰 어려움을 당했을 때에 많은 사람들에게 자기가 부탁한 게 뭐죠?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나도 삼 일 동안 내 시내들과 함께 금식하고 후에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각오를 가지고 왕 앞에 나가겠다. 그래서 렘넌트 때에 세 가지 시스템이 갖추어져야 됩니다. 그 첫 번째 시스템이 뭐냐면은 복음을 누리는 시스템이에요. 렘넌트 때 복음이 이해가 되고 그 복음을 체험하게 되고 복음으로 인생 딱 결론이 나야 되죠. 골로새 이 장 삼 절 것처럼 그 그리스도 안에 모든 지혜 지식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요것이 렘넌트 때에 각인이 돼버리면은 시스템이 돼버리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은 기도 시스템입니다. 그 기도 시스템도 너무나 쉬운 것이 다른 내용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누리는 기도하는 그 시스템. 이 기도가 처음에는 정시기도를 시작하게 되고, 그러다가 어떤 중요한 일을 만나게 되면은 집중해서 기도하게 되고, 그러다가 결국은 자기도 모르게 자꾸 기도하는 것이 시스템이 되어지니까 무시로 이십사. 사실 이십사 기도가 되어지면은 우리 수준과 상관없는 이십오 영혼이라는 응답이 오게 되어지죠. 이것이 완전히 뿌리 내려버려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전도 시스템이 렘넌트 때 다 갖추어져야 돼요.
이 렘넌트가 세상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창세기 삼 장 근본 문제에 일어나여, 그리고 사탄이 준 열두 가지 그 전략에 의하여 저주 재앙과 멸망 속에 빠졌다는 것을 보게 되고, 아, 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오직 복음이어야 된다. 요거로 아이 속에 딱 체질돼 버리면은 사실 끝나는 거지. 어떻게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느냐? 많은 사람들이 재앙을 당하는데 저 재앙은 그리스도 아니면 절대로 안 된다. 정말 그리스도라야만 저 문제 해결할 수 있다. 그리고 재앙에 빠진 자를 살릴 수 있는 것도 오직 그리스도라 해야 된다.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것도 오직 그리스도라 해야 된다. 깨닫고 보니까 하나님의 모든 계획과 하나님의 절대 목표, 그리고 내가 이 땅에 살아야 될 이유, 왜 하나님 나를 부르셨는지, 나를 통해서 뭘 하기를 원하시는지, 이런 것들이 삶의 이유, 목적, 이유시 렘넌트 때 딱 답이 나버려요. 그러면서 최고로 가치 있는 삶이 뭐냐? 영혼 구원하는 것, 생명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없다는 결론이 나버립니다. 요 세 가지가 시스템 되면은 자연적으로 따라오는 것이 보좌의 축복이 임하게 되는데, 이 세상의 것과는 상관없는 보좌의 능력이 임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의 달란트가 아니고 보좌의 달란트가, 그리고 보좌의 미션이 발견되는 거죠. 이걸 가지고 뭐죠? 세상을 살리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봅시다. 요셉 같은 경우에는 꿈, 이거는 세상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아예 경쟁 대상이 안 돼요. 자신의 꿈도 일찍이 발견했지만은 아무도 해결하지 못하는 그 바로의 꿈을 알고 해석해주고, 그것을 가지고 그 재앙을 막는 일을 하게 되죠. 사무엘은 뭐요? 성전 언약궤 곁에서 생활하면서 벌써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다 알게 됩니다. 미스바 운동이 그냥 일어난 게 아니죠. 어느 누구도 할 수 없는 너무나 신비한 놀라운 역사들이 이 사무엘을 통해서 일어나게 되죠.
다윗도 역시 어떻게 그렇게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느냐? 하나님의 영에 충만하니까. 모든 사람들이 전혀 알지 못하는 이 놀라운 비밀들을 다 알게 되어졌죠. 다윗 같은 경우에는 이 보좌의 능력과 보좌의 달란트와 보좌의 그 미션을 가지게 되니까 느부갓네살 왕 그 꿈 말도 못해요. 그리고 그 꿈은 해몽했어요. 나중에 어떻게 합니까? 벨사살 왕도 살리고 다리오 왕도 살리고, 그것도 시대를 초월하는 역사들이 이 다니엘을 통해서 일어나게 되고 나중에 고레스까지도 영향을 끼치게 되는 이런 일을 하게 되죠. 말하면은 세 가지 시스템이 갖춰져 버리면은 보좌의 축복이 임하는데 세상에서는 전혀 우리가 얻을 수 없고 아무리 노력해도 공부해도 얻을 수 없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하나님 주시는 지식, 이 천재성이, 이 전문성이 세상에 말하는 전문성이 아닙니다. 하나님 주시는 그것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대 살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늘 이 자리에 있는 렘넌트들이나 우리 성도님들, 그리고 또 우리 렘넌트 키우고 있는 부모님들이나 교사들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은 다른 거 여러분 걱정할 거 없습니다. 성경을 다시 한번 보세요. 성경에 나오는 그 일곱 명의 렘넌트나 포로시대나 초대교회 그리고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오는 그 인물들을 보게 되면은 세상에서 얻은 게 아니에요. 보좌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그 보좌로부터 나오는 능력이에요. 그 오력이라고 말이에요. 보좌로부터 나오는 달란트예요. 보좌에서 직접 준 미션이에요. 그 이면계약이란 말이에요. 오직 그에게만, 다른 사람에게 아니고 그에게만 유일하게 준 이면계약 미션이 있는 거예요. 이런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이라야 진짜 시대 살릴 수 있는 렘넌트가 되고 현장의 증인이 될 수 있지. 다른 것을 가지고는 안 돼요. 그러려고 하면은 반드시 렘넌트 때는 세 가지 영적 시스템이 갖추어지면 된다는 겁니다. 다른 거 사실 중요하지만은 진짜 중요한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 것 가지고는 재앙 못 막습니다.
그걸 확실하게 우리 렘넌트 심어야 돼요. 성경을 가지고 보면서 성경에 대한 증거를 가지고, 세상 것 가지고는 사람 못 살려요. 살릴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 능력이어야 되고 그 힘이래야 세상 살리지 다른 거는 안 돼요. 생명이라는 말이 우리 말에는 한 단어밖에 없지만은 헬라어에는 두 종류의 단어가 있습니다. 첫 한 종류는 푸스케 혹은 비오스이고 또 다른 한 종류는 조에입니다. 비오스라는 말은 생물학적인 생명을 말합니다. 우리가 숨쉬고 운중하고 육신적으로 활동하는 육신적인 생명을 가리켜 헬라어로 비오스라고 표현했습니다. 또 한 종류의 생명, 요한복음에 기록되어진 생명조에는 누구에 의해서 피조된 생명이 아니라 창조됨이 없이 영원 속에 스스로 존재하는 생명을 의미합니다. 이 생명은 오직 하나님께서만 가지신 생명입니다. 그러므로 그 안에 생명이 있었다는 것은 곧 그가 생명의 원천으로서 생명의 주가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누구시냐? 예수님은 생명이십니다. 그 예수님은 어떤 생명이냐? 생명의 본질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에 말씀하신 것이죠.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예수님께서 직접 요한복음에 두 번이나 말씀하셨어요. 그것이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인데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그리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은 어떻게 기록되어 있지요? 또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두 번째입니다. 그 예수님은 생명이신데 생명의 본질임과 동시에 그 생명은 어떤 생명이냐? 모든 생명의 근원이시다 그 말이에요. 천지 만물 온 우주 안에 있는 모든 생명은 예수님께로부터 나온 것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디요? 창세기 일 장에. 창세기 일 장 십이 절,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은 셋째 날 성삼위 하나님이 창조하셨는데 무엇을 창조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모든 식물을 창조하셨어요. 모든 식물은 어디서 나왔냐? 예수님의 생명으로부터 나온 거예요. 그리고 창세기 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다섯째 날 창조에 대한 기록이 나오지요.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이 물에 사는 모든 생물, 물고기뿐만 아니라 물에 사는 모든 생물입니다. 그리고 공중의 새를 창조하셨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보면 여섯째 날 창조의 두 종류가 나오죠. 예수님께서 육지에 사는 모든 생물, 그것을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맨 마지막 여섯째 날 창조한 때에 뭘 창조했냐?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을 창조하셨다. 그것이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그 정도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 우리 눈에 보이는 육신적인 이 우주를 창조하기 전에 벌써 영적 세계를 창조하셨다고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음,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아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다. 그래서 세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뭐냐? 예수님이 만물의 본질이에요. 모든 생명의 본질이요. 예수님이 모든 생명의 근원이시기 때문에 그 생명을 회복할 수 있는 것도 예수님을 통해서 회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그리고 이십팔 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직접 말씀하셨어요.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이십팔 절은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도대체 예수님은 누구시길래 모든 생명을 회복할 수 있느냐? 놀라웠게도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기록된 바 첫 사람 아담은 생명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 여기 마지막 아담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예수님은 그냥 생명이 아니고 살려주는 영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직접 말씀하셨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고 삼십육 절에도 예수님 말씀하세요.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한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우리가 성찬 때 자주 사용하는 성구가 있죠. 그게 이제 요한복음 육 장 오십일 절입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하는 내 살이니라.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을 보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라. 아들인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뿐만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 부활의 첫 열매, 우리가 이 땅에 살다가 이 땅을 떠나게 되면 육신은 흙으로 돌아가지만 우리 영혼은 천국이나 지옥 가게 되는데 나중에 우리가 어떻게 되느냐.
예수님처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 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을 보면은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어요. 예수님이 잠자는 자, 앞으로 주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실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모든 사람들이 부활하게 되는데 특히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생명의 부활로 나타나는데 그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면은 예수님의 부활한 모습과 똑같은, 왜? 그분이 첫 열매니까. 분명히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사도 바울이 마지막 주님이 이 땅에 재림하는 모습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예수 생명이 지속적으로 내게 역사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은 생명의 근원 되시며 모든 생명을 살리는 그 살리는 영이 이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영원히 있을 수 있냐는 거죠. 쉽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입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인으로 모시면 돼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가나 혼인 집에 어떤 기적이 일어났습니까? 언제 기적이 일어났습니까? 그 집에 예수님이 주인이 됐을 때 물이 포도주로 바뀌는 첫 번째 기적이 거기에서 일어났습니다. 두 번째는 어떻게 하는 겁니까? 이십사 시 그리스도를 기도로 누리는 겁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육 절을 보면은 비록 노예로 팔려가서 보디발의 집에 노예살이하고 있지만은 거기에 기적이 일어나죠. 어떻게 기적이 일어났습니까? 이 요셉이 이십사 시 기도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비밀을 누리고 있었던 거예요.
이것이 바로 이 어마어마한 비밀과 축복을 누리는 비밀이에요. 어떻게 요셉이 그 재앙을 막고 애굽뿐만 아니라 자기 가문 가족 그리고 그 시대의 군, 이 근동지방에는 모든 사람을 살릴 수 있느냐. 그 살리는 능력이 요셉에게 있었던 거예요. 그 살리는 능력이 요셉에게 있었는데 그 비밀이 뭐냐면 그 안에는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인 성삼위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이 비밀을 우리가 누린다면 우리도 할 수 있어요. 뿐만 아닙니다. 다니엘이 어떻게 네 왕을 살리셨을까요? 어떻게 그 뒤에 아무도 살릴 수 없는 그 문제 속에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어려움 속에서 그 재앙 속에서 포로 잡혀간 그 가운데서 이런 어마어마한 일을 행할 수 있었냐 그 말이에요. 그것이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이에요. 다니엘은 이십사 시 성삼위 하나님 누리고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이 비밀만 가진다면은 지금도 우리도 이런 응답과 축복을 받을 수 있다고 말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뭐지요? 이 그 예수 증인의 삶에 올인하는 겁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을 보면은 사도 바울이 많은 부족한 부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이 초대교회 로마 복음화하는 주역으로 응답받을 수 있느냐. 그 제자들, 그 제자들이 결국은 로마 복음화하는 그 귀한 응답을 받게 됐는데 그 비밀이 뭐냐는 거죠. 오직 한 가지입니다. 예수 증인의 삶에 올인했던 거예요. 내가 달려갈 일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번 한 주간 동안 이 축복 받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이 자리에 참석한 트리니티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 예수의 생명의 비밀을 이십사 시 누리면서 우리 안에 역사하는 예수 생명 가지고 온 세상 살릴 수 있는 증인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